부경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6번 해운대 썬더가 한가운데 먼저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5번 온누리 질주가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 5번 온누리 질주 선두에 4번 트리플 매직의 안쪽 2위로 바깥쪽 10번 테이크 인디킹이 3위로 따라붙습니다. 5번, 4번, 10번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고 이마신 뒤에서 안쪽 6번 해운대 썬더, 바깥쪽에는 13번 다승이, 9번 BK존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뒷선의 말들 8번 히트더로드와 안쪽에 12번 영광의 이글, 안쪽에 1번 트리플 실버까지 세 마리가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5번 온누리 질주가 지켜나갑니다. 이제 3코너 선회하는 시점 5번 온누리 질주 단독 선두에 안쪽에 4번 트리플 매직과 바깥쪽 10번 테이크 인디킹이 2, 3위로 바깥쪽 13번 다승이와 9번 BK존, 안쪽에 6번 해운대 썬더가 뒷선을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8번 히트더로드가 격차를 좁혀냅니다. 5번 온누리 질주 계속해서 이마신차 여유있게 4코너 먼저 선회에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5번 온누리 질주 선두에 안쪽에 4번 트리플 매직과 바깥쪽 9번 BK존 계속해서 추격합니다. 5번 온누리 질주를 추격하는 9번 BK존 2위까지 도약해 있고 5번 온누리 질주와의 격차를 좁힙니다. 이제 남은 거리 280m 지점에서 5번 온누리 질주 선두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안쪽에서 추격하는 9번 BK존 뒷선의 3위권 다툼은 혼전입니다. 5번 온누리 질주와 9번 BK존, 9번 BK존 안쪽에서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2마신차, 그러나 1마신차까지 좁혀냅니다. 9번 BK존 계속해서 추격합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9번 BK존과 그리고 5번, 6번, 9번, 5번, 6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결국 9번 BK존이 추격을 끈질기게 시도하면서 5번 온누리 질주를 넘어섭니다.